여러분, 번거롭지만은 이 교육을 해야지 뭐 청렴도 측정하는데 그게 그 참고가 되는 모양이죠. 우리 접견실에 가보면 거기에 내가 글을 하나 붙여놓은 거 있어요. 글을 하나 붙여놓은 게 있는데 그 뭐지?
처염상정.
응?
처염상정.
처염상정이라고 해. 그게 불교의 법화경에 나오는 말인데, 오염된 곳에 있더라도 늘 깨끗해라, 막 그 말입니다. 지난해 우리가 청렴도 최상급 달성을 했는데, 원래는 그게 작년도에는 1등급이었고 2등급만 있었는데 그게 최상급 등급이 되었는데, 올해는 우리가 좀 노력을 해서 청렴도를 1등급으로 좀 만들었으면 합니다. 제가 경남지사를 할 때 경남지사, 그 당시에 경상남도의 청렴도는 아마 15인가 그랬어요. 17개 시도 중에서. 그런데 우리가 2년 만에 1등을 했어요. 청렴도를 측정하는 가장 큰 기준은 고위공직자의 청렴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대구시를 인수하고 난 뒤에, 인수할 당시는 청렴도가 우리가 하위 등급이었지. 최하위 등급이었는데 인수하고 1년 만에 2등급으로 올라서서 가장 청렴한 도시로 됐습니다. 청렴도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고위공직자의 청렴도가 높아지면 중하위공직자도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상급 이상 실국장님들이 깨끗해야 돼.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그게 공직자의 기본 자세입니다. 금년도에는 이 청렴도 달성하는데 가장 그 역할이 중요한 게 감사위원장이에요. 감사위원장이 열심히 하지 않으면 대구시 청렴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해는 1등급 달성한 자신 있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예.
응. 1등급 달성 안 하면 감사위원장이 그 일을 안 한 거야. 열심히 하세요. 우리 간부 공무원들도 열심히 해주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